전철 기다리고 있습니다. 9시 4분이고요. 집에 가면 전철 내려서 버스 타면 한 10시 반, 11시 될 것 같네요. 오늘 늦게 끝났어요. 한 30분 전철 놓치고. 이거를 이 삶이 없으니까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네. 지금 전철이 시골이다 보니까 자주 안 와요. 경기도에. 언제 올지 모르겠고. 어쨌든 제가 약속한 게 1년이, 제 스스로 약속한 게 1년이니까 안 이쁘고 더럽고 힘들어도 버티고 감사한 마음으로 버티고. 오늘 부업 매출 약 40만원 올렸는데 남는 건 40만원에 한 2만원 정도 남습니다. 오늘 거는 소량이라서 중복으로 보내는 거고요. 이게 좀 터지면 일 안 해도 되긴 한데, 이게 제가 제 매장을 갖는다고 해도 일주일에 하루 쉬고, 금토일은 8시 반 퇴근이고 하니까 집에 가면 애들 자고 있죠, 이제. 과연 맞는 건가? 빚은 갚아야 되고. 돈은 쿠팡이나 엑스트라 할 때 비슷하게 버는 것 같고요. 일하는 시간을 따지면 저녁을 10시 반에 먹으니까 하루에 거의 한 17,000보 걷는데 왔다 갔다 창고 살이 안 빠져요. 얼굴이 진짜 살이 더 쪘어요. 네. 어쨌든 주식일기였습니다. 3일간 연휴 잘 보내셨나요? 내일 화요일 출근하고 수요일 쉬어요. 하루는 가족들한테 봉사하고 또 사업자 대출 연장하러 은행도 가봐야 되고, 지금 연체된 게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습니다. 네. 빨간 날인데도 연체된 거는 전화가 와요. 전화가 아침부터. 어쨌든 주식일기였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뭐도 잘 되겠는데 체력도 안 되고 혼자 박스 다 날리고 창고 왔다 갔다 하니까 한번 6월 1일날 회식한다는데 술 먹고 한번 물어봐야겠어요. 네.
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사장이랑 저만 박스 날리고 제가 거의 다 날리죠. 여직원이 박스를 안 날려요. 지가 깔아놓은 거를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여직원한테 뭐 고마운 점도 많죠. 친구한테 진짜 고맙죠. 그리고 지인들한테 너무 고맙죠. 고소도 안 하고 내가 가끔 카톡 하는데 괜찮다고 여유 될 때 갚으라고. 지인 빚이 1억이 넘어요. 1억 몇천 정도 되는데 그때 다 공부했죠 제가. 네, 어쨌든 로또 살 돈도 없네요. 어쨌든 주식 일기였습니다. 연휴 잘 마무리하시고요. 편안한 밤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